사랑하는 촛불 시민 여러분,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박은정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기쁘십니까? 여러분과 제가 윤석열 파면시켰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오늘 피청구인 윤석열 파면 결론 첫 줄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윤석열이 대한국민의 신임을 배반했다고도 했습니다. 맞습니까? 윤석열이 경고형 계엄, 국민 호소형 계엄이라고 말했는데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오늘의 판결이 헌법재판의 경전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판결이 멈춰있던 대한민국을 다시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알다시피 저는 4년 전에 희대 검찰총장 윤석열을 감찰했습니다. 감찰했다는 이유로 수사도 받고 저희 친정집도 압수수색 당하고 하는 광주 시민들께 오늘의 판결을 바칩니다. 사랑하는 촛불 시민 여러분, 이것이 끝입니까? 여러분, 윤석열 구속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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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윤석열은 이제 대통령이 아닙니다. 구속되기 전에 한남동 관저 방 빼야 됩니다. 윤석열, 김건희는 방을 빼라!
방 빼라! 방 빼라! 방 빼라!
윤석열의 거짓말은 2022년 5월 10일 취임식 날 했습니다. 헌법을 수호한다고 국민 여러분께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 지켰습니까? 아니요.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을 파면하면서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압도적으로 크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윤석열을 버렸습니다. 사랑하는